우리는 지난 로마서 14장부터 로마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특별 권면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특별 권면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당시 로마 교회가 특수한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가 처한 특수 상황이란 무엇인가? 로마 교회는 다수를 이루고 있는 이방인 성도들과 소수를 이루고 있는 유대인 출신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누군가 전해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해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가리켜 유대인 출신 성도라 부릅니다. 유대인 출신 성도들은 로마 교회 내에서 소수였지만 이들에게는 약함이 있었습니다. 유대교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예수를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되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정결법을 기준 삼아 먹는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었고 안식일과 같은 특수한 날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 출신 성도들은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율법의 그림자를 벗어나지 못하는 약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로마 교회에서 다수를 이루고 있는 이방인 성도들을 사도 바울은 믿음이 강한 형제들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방인 성도들은 유대인 출신 성도들과는 달리 율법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지 않았고 진리 안에서 자유를 주장하며 먹는 문제, 특수한 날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유대인 출신 성도들이 이방인 성도들의 절제하지 못하는 행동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정죄하고 있었고, 이방인 성도들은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방인 출신 성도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경향을 보이면서 로마 교회는 분열과 갈등으로 교회다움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교회다움을 잃어가고 있는 로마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교회다움을 회복하기 위해 로마서 14장과 15장에서 특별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본질의 문제, 이 본질의 문제는 생명을 걸고 지켜야 되지만 비본질의 문제는 서로를 용납하는 차원에서 지혜롭게 포용해야 된다라고 권면의 말씀을 전합니다. 복음, 십자가의 도, 구원의 진리와 같은 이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믿음의 본질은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되지만 아디아포라와 같이 비본질의 문제는 믿음이 약한 형제를 받아주고 함부로 그를 비판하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1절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먹는 문제나 날의 문제로 갈등하는 로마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이 제시하는 해결책은 한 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주를 위하여 해야 됨을 로마서 14장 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사도 바울이 원하는 것은 교회다움을 잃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비본질의 문제로 갈등하는 순간부터 교회다움을 잃어버리면 그 교회는 마귀의 놀이터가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 성도가 힘써야 될 것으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19절 말씀을 제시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의 말씀은 갈등과 분열의 아픔 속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로마 교회를 향한 특별 권면의 말씀 중 결론에 해당되는 것으로 사도 바울은 먼저 믿음이 강한 형제들을 권면하는 말씀으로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 보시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믿음이 약한 형제의 약점을 담당하는 것은 공동체 안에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유익을 끼칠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2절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기쁨을 위하여 노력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3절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믿음이 강한 형제가 믿음이 약한 형제를 받아주어야 되는 이유, 품어주어야 되는 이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기 때문임을 오늘 사도 바울이 7절에 선포하는데, 오늘 7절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아멘. 유대인 출신 성도나 이방인 성도 모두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민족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한 마음, 한 뜻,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가야 됨을 사도 바울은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며 하나님의 구속사를 오늘 본문 10절부터 12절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며 열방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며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진정한 교회다운 교회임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좋은 성도가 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두 가지 함께 답을 찾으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 믿음이 약한 형제를 위해서 오래 참음으로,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줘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는데요. 신앙의 경륜, 믿음의 역사가 다른 사람들이 모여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세워감에 있어 믿음이 약한 사람과 믿음이 강한 사람 사이에 갈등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교회가 그러한 갈등을 해결하고 교회다운 교회를 세워가느냐의 문제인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는 성도가 될 수 있을까? 첫째는 오래 참아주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1절 보시면 담당하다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담당하다. 이게 견디다, 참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끈질기게 참고 기다려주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이 강한 형제가 믿음이 약한 형제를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약함이라는 단어를 제가 찾아봤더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약함이라는 것은 결함이 있어서 부서지기 쉬운 것, 이것이 헬라어 약함의 의미입니다. 믿음이 약한 형제를 우리가 배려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자유를 마음대로 사용할 때 믿음이 약한 형제는 그 신앙이 깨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뿌리가 아직 말씀 속에 깊이 내리지 못했는데, 신앙의 줄기가 아직 든든히 자라지는 못했는데, 믿음이 강한 형제들이 품어주지 아니하면 믿음이 약한 형제들 그 신앙이 깨지기 쉽고 부서지기 쉬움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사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여기에 오래 참음의 중요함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이 강한 형제들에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다려주라 강조하는 이유는 오래 참음이 바로 성경이 증거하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성경은 오래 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 이 순간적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 속이며 거짓말했던 아브라함 알고 계시죠? 그런 아브라함이 말씀에 순종하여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기까지, 그의 신앙이 자라기까지 하나님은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 주셨습니다.
아비와 성을 속이면서까지 장자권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던 야곱 알고 계시죠? 그 야곱이 믿음의 3대 족장의 반열에 오르기까지, 그의 신앙과 인격이 깊어지기까지 하나님은 오래 기다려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 오래 참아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것이, 이것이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고 이것이 유대교를 위한 것이라 생각하며 잘못된 열심으로 뛰어다닐 때, 이 사도 바울이 적그리스도처럼 행동하고 다닐 때 하나님은요, 사도 바울에 대하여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오래 참아준다는 것, 기다려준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달은 사도 바울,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을 기록할 때 사랑의 시작과 끝을 성경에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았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 사랑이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오래 참고 기다려주는 것, 이것이 사랑임을 기억하시고 믿음이 약한 형제의 신앙이 부서지지 않도록 기다려주는 성숙함을 통해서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 함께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는 성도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는데요. 그리스도의 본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궁금하시면 1절 마지막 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믿음이 약한 형제를 기쁘게 하는 것이, 이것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공동체의 유익이 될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본문 2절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선을 이룬다는 것은 유익을 끼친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이 약한 형제를 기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선한 유익이 될 수 있음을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쁨이 아닌 다른 사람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가 섬김의 삶을 실천해야 되는 이유, 믿음이 강한 형제가 믿음이 약한 형제를 위하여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줘야 되는 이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님께서 어떤 삶을 사셨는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3절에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예수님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셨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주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율법의 행위로는 도저히 의롭다 칭함을 얻을 수 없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기 위해 주님은 십자가의 제물로 죽으신 것입니다. 주님의 공생애 삶을 연구해 보면 메시아의 능력을 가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그 능력을 자기를 위해 쓴 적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위해 광야에서 40일을 금식기도 하셨을 때 마귀가 다가와 유혹했습니다. 너에게는 능력이 있으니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보라. 이게 무슨 시험입니까? 하나님 주신 능력을 너를 위해 써보라는 유혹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며 하나님 주신 능력을 함부로 자기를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메시아의 능력을 죄에 포로된 자, 육신의 질병에 매여 있는 자, 귀신의 권세에 눌려 있는 자들을 자유하기 위해 그 능력을 쓰겠다고, 그래서 왔다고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은 이렇게 주님의 사역을 증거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 메시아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음을 주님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실 때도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이 로마 병사들을 물리칠 힘을 갖고 있었지만 주님은 그 힘을 함부로 쓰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마태복음 26장 53절부터 보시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내가 만일 그 힘을 쓰면 어떻게 성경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것이라는 그 말씀을 이룰 수 있겠느냐고 주님은 이 말씀을 선포하며 하나님 주신 힘을 자기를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위하여 그 능력을 쓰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쏟아주심은 가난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부요한 자로 세우기 위함임을 고린도후서 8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섬김의 삶을 사셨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야 될 중요한 이유가 될 수 있음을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이렇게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잘 들으세요. 크리스찬이 됐다는 것은 단순히 교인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크리스찬이 됐다는 것, 크라이스트 플러스 이양 아닙니까? 크리스찬? 크라이스트 플러스 이양이란 단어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이런 것이 이 크리스찬의 진정한 문자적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한 뜻, 한 마음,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다운 교회 세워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본문 5절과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믿음이 약한 형제를 위하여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주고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섬김의 삶을 실천함으로 우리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공동체 함께 세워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셨듯이 우리도 서로 받아주는 성숙함이 필요하다고 사도 바울은 7절에서 권면하는데요. 여러분들 7절 가셔서 마지막에 오늘 설교 제목 표시해 주세요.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요, 무시와 정죄, 갈등과 분열 속에 힘들어하는 로마 교회를 향해 전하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결론의 말씀입니다. 서로 받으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기억하세요. 이 받으라는 단어가 벌써 로마서 14장에서 두 번이나 나왔다는 사실이에요. 자, 로마서 14장 1절 보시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나오죠? 3절 가십니다. 14장 3절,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로마서 14장에 두 번, 15장 7절에서 한 번, 모두 세 번에 걸쳐서 특별 권면의 말씀이 기록된 14장과 15장에는 이 받으라는 말씀이 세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받으라는 단어를 찾아봤습니다. 세 가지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접하다, 받아들이다, 그리고 같이 먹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서로 받으라 세 번이나 강조한 것을 보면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출신 성도들이 서로를 용납하지 아니하고 친교도 하지 않는 분열과 갈등의 골이 깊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교회당을 회복하라고 올해 표를 주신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 사도 바울을 통해 서로 받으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 주님께서 우리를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절 보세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저는 여기에 딱 한 단어만 더 들어갔으면 완벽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 때 어떤 조건이나 어떤 자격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셨을까요? 아무런 조건이나 자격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찬송가 214장의 가사 알고 계시죠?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우리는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라고, 나의 깨어지기 쉬운 이 모난 부분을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라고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문제는 나와 다른 사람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다면 우리도 주님의 본을 따라 다른 사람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줘야 될 성숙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형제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성숙함을 통해서 은혜와 사랑에 충만한 하나님 보시기에 건강한 교회 함께 세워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에게 왜 서로 받으라 하나님 말씀하는 것일까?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자, 7절 말씀 다시 보세요. 7절 보시면 받으라는 단어가 앞뒤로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이 구절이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받으라는 단어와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구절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서로 받아줘야 될까요? 그 서로 받아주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제가 아까 받으라는 말씀이 헬라어로 마지막 세 번째 뜻이 뭐라 그랬어요? 같이 먹다는 뜻을 갖고 있다 그랬죠? 그럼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왜 서로 받으라 강조하는 것일까요? 서로 받으라는 말씀은 식탁의 교제를 통해서 교회다움을 회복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 향해 서로 받으라 강조하는 이유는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출신 성도들이 이 먹는 문제로 갈등하면서 친교의 테이블에 함께 앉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유대인 출신 성도들 먹는 문제에 민감했습니다. 먹을 수 있는 정한 짐승, 먹을 수 없는 부정한 짐승 나눴습니다. 우상의 제단에 바친 고기 신앙의 양심상 함부로 먹을 수 없다 말했습니다. 정결법에 의하여 처리되지 못한 고기 율법적으로 먹을 수 없다 주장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유대인 출신들, 성도들 먹는 문제에 민감했고 복음 안에서 자유를 주장하며 하나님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먹으면 된다라는 이방인 성도들을 마음속으로 정죄했습니다. 반면에 이방인 성도들, 율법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한 믿음이 약한 유대인 출신 성도들을 향해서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러니 교회가 두 그로 나누어 친교의 테이블에 함께 앉지 못하면서 교회다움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도 바울은 서로 받으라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받으라는 것은 서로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해주고 친교의 테이블에 함께 앉아 교회다움을 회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여기서 식탁 공동체를 강조하는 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식탁 공동체를 통해서 천국의 영원한 기쁨을 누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천국의 식탁 공동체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26 5장 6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말씀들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의 삶을 가만히 보시면 주님 굉장히 식탁 공동체를 즐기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주님 누구를 초대했어요? 세리와 창기들을 초대하여 식탁 공동체를 이루셨어요. 제자들과 마지막 한 일이 뭡니까? 최후의 만찬을 최초의 성찬으로 승화시키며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하느님 나라의 식탁 공동체를 미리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22장 30절에 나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너희로 내 나라에서 내 상에서 먹고 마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식탁 공동체에서 주님의 얼굴을 마주 대하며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 뭐냐? 이게 성찬입니다. 이 코로나가 종식되면 교회가 가장 먼저 복구해야 될 것이 성찬의 기쁨과 식탁 공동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성찬의 자리에 초대하셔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신 것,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천국의 식탁 공동체에 초대하셔서 이 천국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신 것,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천국의 식탁 공동체에 초대해 주셨다면 우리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주님의 본을 따라 믿음이 약한 형제들, 나와 다른 사람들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줘야 될 거룩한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성찬의 자리에 초대하셔서 주 살과 피를 나눠주셨다면 우리도 하나님 주신 것을 기쁨으로 나누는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것, 이것이 사랑이고 이것이 천국이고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담을 회복하는 믿음의 공동체 함께 세워가기를 소망하며 오늘 7절 말씀을 함께 읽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성찬의 자리에 초대하셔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신 것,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 식탁 공동체에 초대하셔서 천국의 영원한 기쁨을 약속해 주신 것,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믿음이 약한 형제들, 또 나와 다른 사람들까지 품어주고 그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줄 수 있는 넉넉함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가 교회담을 회복하기 위해서 올해는 코로나의 종식을 허락해 주셔서 성찬의 기쁨과 식탁의 공동체를 함께 이루어감으로 교회를 회복하는 능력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교회당을 회복하도록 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주신 이 귀한 말씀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 믿음이 약한 형제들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들까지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는 그 품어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교회담을 회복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귀한 가정의 기도 제목들, 우리 자녀들의 신앙, 그리고 사랑하는 교회와 나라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